댓글에 이런 게 있어요. PPF 시공하고 나서 차가 더 지저분해짐, 도장 떨어지고 황변 생기고 누래지고 필름은 들뜨고 사백만 원 들였는데 이게 무슨 짓이었는지 지금은 후회됩니다 라는 댓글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보통 이제 당연히 처음에 이런 생각으로 하셨겠죠. 내 차를 보호하고 싶어서 라고 했을 겁니다. 그런데 후회하시는 분들을 보면 이 놓치시는 실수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첫 번째로 실수하는 부분은 보통 사람들이 피피에프는 이왕 하는 거 전체로 다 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부분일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모든 차량들이 사실 전체적으로 필요한 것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항상 피피에프를 가치 있게 작업을 하시는 것을 권장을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 이유는 우리는 차량 가액이 천만 원대, 이천만 원대, 삼천만 원대, 사천만 원대, 그리고 일억대, 이억대, 삼억대, 사억대, 오억대 이렇게 굉장히 천차만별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조금 고려해 보면서 시공을 하면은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문짝 하나에 수리되는 비용이 보통 삼십만 원인 차량과 어떤 차량은 삼백만 원, 사백만 원 하는 차량에 같은 사십만 원짜리 문짝 피피에프를 했었을 때 그 사십만 원짜리 문짝 피피에프의 가치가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십만 원짜리 수리 비용이 드는 차량을 무시해서가 아니라 삼십만 원의 수리 비용이 드는 차량에는 전체적인 부분을 삼사십만 원 들여서 문짝 PPF 전체를 시공하시는 것보단 가장 가성비 있는 문짝 엣지라든지 도어컵이라든지 문콕이 가장 많이 날 수 있는 데드 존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골라서 시공하게 되시면은 큰 가성비를 노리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반대로 삼백만 원, 사백만 원 하는 도어에다가 사십만 원짜리 문짝 PPF 하게 될 경우에는 그 피피에프가 사십만 원 값어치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이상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 시공하시는 것을 저희는 권장을 드려요. 자, 두 번째 실수는 오로지 가격만을 생각을 하시고 상담을 하시고 나서 업체를 고르시고 시공을 하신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쪽에서는 백이십만 원의 견적이 나왔습니다. 근데 저쪽에서는 칠십만 원이라는 견적이 나왔다 칠게요. 그러면은 손님 입장에서는 저라도 그러겠어요. 어, 칠십만 원짜리로 가야지. 가격이 뭐 일, 이십만 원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그런 구간에서 생각을 해봤을 때 단순히 이거는 마진율에 대한 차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조금 딥하게 가면 피피에프는 단순히 이런 필름 쪼가리를 도장면에 붙이는 행위로만 생각을 하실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내 차량, 내 비싼 차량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외부에 대한 충격을 최소한으로 해줄 수 있는 하나의 보호막 형태로 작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그에 합당하는 두께부터 그리고 접착력의 레벨, 뛰어난 광도도 당연히 필요하고요. 거기에 대한 시공이 깔끔하게 나와야 되고 들뜨면 안 되고 이런 모든 복합적인 문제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가격이 낮다라는 것 자체가 그런 부분에서 일단 되게 많이 뺀다라는 거거든요. 자재에서 빼, 시공에서 빼, 기타 등등에서 많이 빼게 되면은 정말 뭐 두 배도 차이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언젠간 저희도 가격 오픈을 하겠지만 이 가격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저희도 많은 고려를 하고 작업을 하거든요. 일단 이 모든 것 자체들이 다 녹여져 있다라는 거를 분명히 명심을 하셔야 돼요. 물론 무조건 너무 비싼 데는 안 됩니다. 그거는 눈탱이 맞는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알아보시고 체크하신 다음에 시공을 하시는 게 당연히 정답이에요. 근데 무작정 저렴한 것을 따라가게 된다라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세 번째 실수. 자, 이게 보통 어떤 분들 중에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피피에프가 사실 무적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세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피피에프도 하나의 필름이에요. 소모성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반소모성. 물론 이 기간이 짧고 길고에 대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앞서 제가 견적에 대해서 말씀드린 것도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피피에프가 무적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막 관리하시는 거, 그냥 삼백육십오 일 내내 밖에 세워두시고 세차 잘 안 하시고 왁스도 안 발라주시고 자동 세차 막 돌리시고 되게 저렴한 스팀 세차 막 하시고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피피에프도 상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스펙이 warranty가 예를 들어 한 칠 년짜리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칠 년도 못 쓰고 한 삼 년 못 쓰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이게 절대 피피에프가 무적은 아니에요. 다만 순정 도장처럼 관리하시는 것도 당연히 좋을 수가 있지만 조금 덜 관리하셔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세차를 한 달에 세네 번 정도 하신다? 한 달에 한 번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왁스라도 좀 발라주신다면 조금 플러스 요인이 당연히 될 수밖에 없고요. 피피에프라고 해서 무적은 절대 아니라는 거 명심하셔야 돼요. 한마디로 피피에프는 내 차량의 도장을 보호해주는 완충제일 뿐이에요. 그 부분을 굉장히 유념하셔서 시공하시기를 저희가 바라봅니다. 네 번째 하는 실수, 아 이거 진짜 조금 중요한데 어, 이런 분들이 계세요. 어, 신차 출고 받으시고 유리막 코팅을 하시고 그 위에 PPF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 절대 권장해드리지 않고, 아니 그냥 아예 그러시면 안 됩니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자, 일단은 유리막 코팅을 하게 되면은 그 도장면 위에 얇은 층이 하나 생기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유리막 코팅제를 시공하면서 얇은 막이 형성이 되는데, 그게 피피에프가 정확하게 도장에 안착이 되는, 점착이 되는 구조를 방해하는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도장에 멀쩡하게 붙이면 접착력이 백 퍼센트인데 유리막 코팅을 한 차량 위에다가 작업을 하게 됐을 경우 유리막 코팅의 등급에 따라 접착력이 뭐 거의 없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예를 들어 구 에이치 정도의 고경도 유리막 코팅을 하신다라는 가정하에 그 위에다가 피피에프를 올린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고압수 뿌리다가 필름 다 일어나게 되는 현상을 경험하실 수가 있어요. 뭔 얘기냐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고객분께서는 아무것도 모르시고 유리막 시공 받으시고 피피에프가 좋다고 해가지고 업체에다 딱 맡기게 됩니다. 그러면 보통 업체들은 여기서 중요한 게 유리막 코팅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를 분명히 사전에 체크를 하고서 시공을 말씀을 드려야 돼요. 그래서 뭐 탈지를 해야 되는 경우면 탈지를 해야 하고, 그리고 아 이거는 작업이 안 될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 안 된다라고 뭐 그냥 얘기를 다 해야 돼요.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작업을 하는 업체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세차를 하다가 하이 글로시 옵션 같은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에다가 벌레 묻은 것 같다고 강하게 고압수를 쏴버리게 되시면 차가운 온도와 높은 압력에 의해서 필름이 갑자기 훅 하고 일어나게 됩니다. 왜냐? 백 퍼센트 점착이 안 됐으니까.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신차 출고하시는 분들은 특히 유념하셔야 됩니다. 작업하기 전에는 유리막 코팅, 발수 코팅이나 그런 것도 권장해드리진 않아요. 절대. 관리의 목적이라면은 피피에프를 먼저 하시고 어, 유리막 코팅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뭐 물론 전체 피피에프를 하시고 유리막 코팅까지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예를 들어 전체 피피에프가 아니라 부분 코팅이라고 한다고 하시면은 부분 시공은 피피에프를 먼저 하시고 유리막 코팅을 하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하시는 실수가 바로 좋은 시공업체를 고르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어떻게 보면 양심선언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는데요. 저희는 사실 보통의 고객님들께 전체 PPF 시공을 권장해드리지 않아요. 전체보다 고객님들께서 주행 스타일이 평소에 어떻게 되시든지, 어떤 분들은 도심 위주의 주행이신 분들도 있고 고속 주행 위주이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 패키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가성비적으로 누리실 수 있게, 말 그대로 돈을 쓰면 쓴 만큼의 효과를 누리실 수 있게끔 저희가 권장을 해드리는 편이에요. 근데 그냥 무턱대고 전체 피피에프를 권장해드리는 업체들도 많다라고 합니다. 결론적으로는 피피에프는 사람이 시공을 하게 됩니다. 기계가 시공하는 게 아니거든요. 피피에프는 정확하게 백 퍼센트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 시공이기 때문에 광고만 봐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뭐 광고 보고 막 유명하다 해서 갔더니 얼마 안 돼서 들뜨고 일어나고 이런 경우들이 허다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믿을 수 있는 업체를 선별을 할 수 있을지 그 팁을 제가 약간 말씀드리자면, 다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확률적으로는 좀 높다라고 생각을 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 먼저 그 업체의 블로그나 뭐 홍보 채널 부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뭐 에스엔에스나. 그러면은 최초 글이 언제 발행이 됐는지를 확인을 해보시고, 그 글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그리고 글에 업로드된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업체는 그만큼 경력과 경험이 풍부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상담을 해보면 답이 나와요. 이 기술자가, 이 시공업체 대표가 얼마나 더 전문적으로 얘기를 해주는지, 얼마나 나한테 필요한 부분들을 채워줄 수 있는지, 내가 어떤 상황이고 어떤 걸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콕 집어서 말씀을 해주실 수 있는 그런 업체. 한마디로 통화만 들어도 신뢰가 갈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언변이 좋아서 뭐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근데 확실히 오래된 시공자가 상담을 하게 될 경우에는 말하시는 것 자체가 달라요. 아예 달라요. 중요하긴 한데 시공이 되어 있는 상황을 보여주거나, 그리고 보증에 대해서 면밀하게 알려줄 수 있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업체를 선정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큰 팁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후기. 후기 같은 것들을 살펴보시면은 고객분들은 거짓말 안 해요. 고객분들의 후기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다만 어, 열 명은 마음에 들었는데 그중 외적인 두세 명이 마음에 안 들어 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런 것들을 다 따져서 고려를 해보신다라면은 여러분들이 좋은 업체를 선정을 하시는 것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알려드린 이 다섯 가지의 체크리스트들은 저희 스테이지 대비에서는 거의 뭐 원칙을 삼아서 기본적인 원칙이라고 생각을 하고 지켜져 오고 있는 내용입니다. 실제 여러분들의 차량 상태, 운행 환경, 그리고 가지고 계신 니즈라든지 차량을 앞으로 어떻게 운용을 하실 건지에 대한 그런 확실한 정보들을 파악을 하고 거기에 맞는 적합한 시공 범위를 저희가 제안을 드리는 것에 좀 특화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칠 년간 수백 대의 시공을 해온 경험자로서 당당하게 여러분들께 그 모든 것을 쏟아부을 수 있게 만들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하단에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여러분이 앞으로 출고하시는 차량, 그리고 현재 출고하신 지 얼마 안 된 차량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피피에프를 가성비 있고 확실하게 제대로 하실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들을 드릴 수 있는 링크 주소를 남겨놨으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서 언제든지 필요하실 때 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